단순한 해프닝 정도로 여겨졌던 미노이의 눈물라방 이후 소속사 AOMG의 입장 발표, 그리고 디스패치 취재 보도와 연이은 미노이의 반박 등 가수 미노이를 둘러싼 상황이 생각보다 심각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2월 5일 미노이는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던 중 돌연 눈물을 쏟아내며 제가 연예인 같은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서야만 사랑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내가 우는 모습도 지금은 똑바로 보여드리고 싶다. 널리 널리 알려달라. 정확하게 기억해달라. 3월쯤 미노이가 이때 이래서 이런 얘기 한 거구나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한다라는 모습을 보여 팬들의 궁금증과 걱정이 높아졌습니다. 또한 방송 직후 미노이는 저의 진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다. 법으로 정해진 틀 안에서 모두가 살아가는데 죄를 저질러버린 상태다. 걱정 대신 응원을 또는 그 걱정을 감사히 받아들이고 살아보려고 한다 등의 의미심장한 발언의 게시글을 남겨 해당 내용을 접한 이들은 미노이가 언급한 죄라는 발언을 두고 가수로서의 표절이나 최근 연예계를 강타한 논란과 비슷한 유형을 예상하는 등 다양한 추측을 제기하며 미노이에 대한 논란이 확산되었습니다. 하지만 미노이의 죄와 관련해서는 팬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광고 촬영 펑크가 이유였다는 것이 당시 드러난 첫 번째 사안이었습니다. 미노이의 소속사 AOMG는 우선 이번 일로 인해 많은 분들께 심려 끼쳐드리고 빠른 공식 입장 전달드리지 못한 점 죄송하다. 소속 아티스트 미노이의 광고 촬영 불참은 사실이 맞다. 당사와 아티스트 간 광고 계약 체결 대리 서명에 대한 권한 이해가 서로 달라 미노이가 광고 촬영에 불참했다. 이 과정에서 아티스트가 촬영 불참으로 느낀 죄책감으로 라이브 방송을 통해 죄를 지었다라고 언급했고 정리되는 데에 일정 기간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해 3월쯤이면 아시게 되지 않을까 등의 발언을 했다라며 미노이의 죄와 관련한 논란에 대해 해명했습니다. 결국 미노이의 눈물라방에서 비롯된 논란이었던 죄는 죄였지만 대중들이 예상했던 죄와는 사뭇 다른 유형의 미노이의 죄였기에 물론 광고주 입장에서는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사안이었고 또한 결국은 그렇게 되기는 했지만 해당 시점에서는 그 정도의 해프닝으로 끝날 것 같은 상황으로 보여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미노이의 눈물라방 이후 한 달 정도의 시간이 흐른 뒤 지난 3월 4일 미노이는 자신의 논란과 관련해 SNS를 통해 장문의 글을 공개하며 심경을 밝혔습니다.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 대응하지 말라고 하셨지만 이제는 못 참겠다. 용기 내어 보고 싶다. 지난 라이브 방송에서 오열한 뒤 죄를 저질렀다라고 고백했던 것과 관련해서는 연관이 없다라고 선을 그으며 기사 내용과 달리 광고에 불참하는 일은 없었다. 이번 광고의 계약 내용도 공유받지 못했고 언제 계약서가 쓰였는지도 모른다. 정산서에 광고 비용이 들어와 있는 걸 보고 계약 사실을 알았다. 계약서를 보여주지 않아 직접 찾아가 열람하니 내 도장과 다르게 생긴 내 이름이 쓰인 가짜 도장이 찍혀 있었다.
계약 수정 요구에도 조율이 되지 않아 촬영하지 못하겠다는 의사를 전달했으나 AOMG 측이 광고가 예정됐던 뷰티 브랜드 측에 이런 상황을 전하지 않아 광고 펑크 해프닝이 벌어졌다. 광고 펑크와 관련한 기사가 난 후 AOMG 대표가 빠르게 대응하자고 연락이 와 대리서명의 이해관계가 달라 광고에 불참했다라고 정리한 입장 발표에 동의했다. 참석하지 않았다라는 의미의 불참이었으나 촬영 2시간 전 불참, 즉 펑크를 냈다는 기사가 났고 대표는 이슈가 더 커질 수 있으니 대응하지 말라고 했다라며 자신의 논란과 관련해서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와 같은 미노이의 입장을 간단히 정리해보자면 왜 한 달이나 지난 시점에서 자신이 입장 발표를 하게 됐는지, 그리고 논란이 됐던 광고 촬영 펑크와 관련해서는 계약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고 특히나 가짜 도장이라고 지칭한 계약 동의와 관련해서는 위법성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미노이의 입장 발표 이후 잠시나마 대중은 미노이의 소속사 AOMG를 비난하며 해당 사건을 매니지먼트사의 횡포로 받아들여 이에 대한 논쟁이 격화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연예계 사건 사고에 어김없이 등장하는 연예계의 판관 디스패치가 해당 사건에 대한 증거를 제시하자 상황은 완전히 뒤집혀버렸습니다. 디스패치는 미노이가 주장했던 광고 계약서를 공유받지 못했다. 계약서가 언제 쓰여졌는지 몰랐다. 요청했지만 계약서를 바로 보여주지 않았다. 계약서에 가짜 도장이 찍혀 있었다. 촬영 못하겠다는 의사를 전달했다. 2시간 전에 광고에 불참하지 않았다. 이상의 6개 항목에 대해 증거자료를 제시하며 미노이가 일방적으로 주장하는 내용에 대해 사실관계를 바로잡았습니다. 우선 광고 계약서 내용을 공유받지 못했다와 관련해서는 AOMG 대표와 미노이가 나눈 카톡에 따르면 지난 2023년 8월 9일자 카톡에서 AOMG 대표의 6개월에 2억이라는 말에 미노이는 좋아요라고 분명히 대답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후 사전에 공지한 조건대로 모델 계약을 진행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계약서가 언제 쓰여졌는지 몰랐다와 관련해서는 미노이는 정산서의 광고 비용이 먼저 들어와 있는 것을 보고 이게 왜 들어왔지 하면서 계약서가 쓰여졌다는 걸 알았다라고 말했지만 디스패치가 공개한 카톡 내용에 따르면 미노이와 소속사는 2023년 12월 18일 촬영일을 조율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약서를 보여달라고 했지만 바로 보여주지 않았다와 관련해서는 미노이가 소속사의 계약서 공유를 요청한 건 1월 27일이었고 이날은 토요일이었습니다. 휴일이라 AOMG는 즉각 응답할 수 없었고 미노이 역시 이에 대해 인지하고 있었음은 소속사와의 대화 내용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계약서를 확인하니 가짜 도장이 찍혀 있었다라며 미노이가 위법성을 언급한 부분은 우선 정확히 말해서 미노이가 말한 가짜 도장은 실제 도장이 아니라 전자서명이며 소속사 AOMG는 이와 관련해 그동안 계속 이런 방식, 즉 대리서명으로 계약을 체결했다. 40차례 이상 광고를 진행했다. 한 번도 이 방식에 문제를 삼은 적이 없었다라고 설명했으며 기존의 다른 회사들과의 계약이 진행했던 방식들을 증거자료로 공개했습니다. 물론 해당 방식은 매니지먼트의 관행일 뿐 아티스트가 문제로 삼는다면 충분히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는 지적은 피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점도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촬영을 못하겠다는 의사를 정확히 하고 나섰다라는 미노이의 주장에 대해서는 지난 1월 29일 저녁 광고 촬영하기 불과 하루 전날에 미노이는 광고 조건 수정 없이는 내일 광고 촬영을 못한다라고 통보했는데 너무나도 촉박한 시간 관계상 소속사 AOMG가 할 수 있는 건 미노이에게 사정하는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시간 전에 광고에 불참하는 일은 없었다와 관련해서는 1월 30일 광고 촬영 당일 새벽 1시 18분에 이뤄진 대화 내용을 보자면 미노이는 소속사 측의 연락을 끝내 받지 않았고 결국 직원들도 다른 방법이 없어 포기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상황이 발생한 후 지난 2월 22일 미노이는 소속사 AOMG를 만난 자리에서 소속사가 미노이에게 광고 손해배상 비율을 5대5로 하자는 제의를 하자 나는 5대5로 할 생각이 없다. 내가 부담하지 않아도 되는 걸로 안다라며 단호하게 거절했다고 합니다. 또한 해당 사안에 대해 이번 일로 행삼이 광고에서 잘렸다. 이 부분에 대해 책임을 물을 수 있다라며 회사의 귀책 사유를 주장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후 정리의 시간을 가진 후 미노이는 지난 3월 4일에 난 계약서 내용도 몰랐다. 회사가 가짜 도장을 찍었다라며 광고 펑크와 관련한 입장을 전한 것입니다. 현재 미노이의 광고 촬영 불참과 관련해서 디스패치의 기사가 공개된 후 그동안 미노이의 일방적인 주장에만 의존해 소속사를 비난하던 여론은 현재 미노이에게 상당히 불리한 상황으로 뒤집혔는데요. 이와 관련해 지난 6일 미노이는 SNS를 통해 추가적인 입장을 전했습니다. 내가 좋다라고 말하는 의미는 소속사에서 궁금한 점에 대해 정리해서 말해준다 했다. 그래서 좋아요라고 한 것이다. 그리고 대화 내용은 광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광고의 컨셉트나 스타일링에 대한 것이다. 이건 당연히 이야기해야 하는 부분이라 생각했다. 광고 계약이 체결된지도 몰랐다. 지난 12월에 나눈 대화인데 이미 그전 날짜로 도장이 찍혀 있었다. 계속 이런 식으로 해와서 몰랐다. 회사에서 얘기해주시는 기획안에 따라서 열심히 이야기했다. 촬영일 조율하고 나도 직접 헤어나 메이크업, 스타일링 부분에 참여한 건 맞다. 계약서에 문제가 있을지 몰랐다. 광고 촬영 전에 정산서를 봤을 때 돈이 들어와 있는 경우가 처음이라서 계약서를 확인해봐야겠다고 하고 요청을 드렸다. 그런데 그날이 토요일이었다. 화요일 촬영인데 계약서도 못 볼까봐 마음이 급했다. 월요일에 제가 찾아가서 계약서를 열람했다. 4시간을 기다려서 대표님을 뵀다. 내용도 공유가 안 된 채로 예전에 찍었던 화장품 광고랑 비교했을 때 내용이 좀 많다는 생각이 들었다. 촬영이 한 번만 추가가 되고 또 부속 합의서를 통해 비용을 합의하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많은 내용이 들어있어서 수정을 요청드렸다. 수정 요구도 안 된다고 하셨고 저도 이대로 진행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나갔다. 어제 기자한테 연락이 왔었다. 추가 설명을 하는 게 회사의 입장에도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해서 답장하지 않았다. 다투고 싶지 않았다. 그냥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팬분들도 기다려주시고 저도 제 입장을 이야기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이야기를 하게 됐다. 그런데 이런 기사가 났고 저도 이야기를 드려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라이브 방송을 켜게 됐다. 저는 거짓말한 적이 없다. 정말이다.
이유를 알 수 없는 미노이의 눈물 라방 이후 결국은 소속사와 아티스트 간의 입장차로 인한 광고 촬영 불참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소속사 AOMG의 입장 발표로 인한 미노이의 난처함, 그리고 참고 참았던 미노이의 진실보도로 드러난 소속사 AOMG의 문제점. 하지만 디스패치의 폭로를 통한 사실관계 확인과 미노이의 이에 대한 반박 등 미노이의 광고 촬영 불참과 관련해서 그동안 드러난 사실들을 살펴보자면 결국은 양측의 오해와 입장차로 인한 광고 펑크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작업을 마무리하던 중 미노이의 광고 촬영 펑크와 관련해 논란의 중심에 선 화장품 업체 P사가 입장을 밝혔습니다. 해당 업체의 입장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계약서상 광고 모델에게 무리한 요구는 없었다. 모든 상황은 협의된 조건으로만 진행했다. 계약 관련한 모든 사항은 투명했으며 상호 협의하에 진행했다. AOMG는 사건 발생 이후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손해배상을 진행했다. 잘 마무리되길 바라겠다 등의 내용이었는데요. 이번 미노이의 광고 촬영 펑크와 관련해서 미노이, 소속사 AOMG, 디스패치, 그리고 화장품 업체 P사까지 모두 어느 정도 일방적인 입장만 내세우고 있지만 여러 정황을 따져보자면 현재의 상황이 미노이에게 상당히 불리하게 흘러가는 것은 분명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결국 문제의 핵심은 미노이와 소속사 AOMG의 입장차에서 비롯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소속 아티스트를 케어하는 입장에서 그동안의 관행만을 고집하며 무리하게 계약을 진행했던 AOMG나 물론 매니지먼트를 믿고 의지해야 하지만 결국은 최종 결정과 책임은 자신이 감당해야 한다는 점에 비추어 보자면 더 꼼꼼하게 이해관계를 점검하지 못한 미노이 역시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현재 미노이와 소속사 AOMG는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결국 변호사를 통해서 입장을 정리 중이라고 하는데요. 현재의 상황을 보자면 어떠한 결론으로 마무리가 되더라도 양측이 더 이상 함께하는 것에는 무리가 있을 것으로 예상돼 위약금에 대한 정리와 함께 전속계약에 대한 마무리까지 논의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양측의 입장은 전문가를 통해 법적으로 잘 정리하고 이와 별도로 당사자들은 스스로에 대해 보다 더 책임감을 가지길 바라며 더 이상 알고 싶지 않은 양측의 소모적인 진실공방보다는 이번 사건의 유일하고도 실질적인 피해자인 광고주로 알려진 화장품 업체 P사에 대한 보상이 제대로 이루어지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